안녕하십니까. 저는 장올가입니다. 미주장로신학대학교 개교 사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봄학기부터 미주장로신학대학교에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주로 시베리아 곳곳에 가서 통역으로 섬기고 있는데 미주장로신학대학교에서 배운 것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 큰 재산이 됩니다. 미주장로신학대학교 덕분에 저의 가치관, 저의 세계관이 깊어지고 넓어졌고 제가 아주 많은 지식을 얻게 되었고 그리고 영적으로 하나님과 더 건강한, 더 친밀한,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었습니다. 미주장로신학대학교에서 공부하게 된 것은 저에게 아주 큰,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미주장신대학교에서 온라인으로 엠디브이 과정을 수강하고 있으며 페루 트루히요에서 사역하고 있는 안길태 선교사라고 합니다. 개교 사십 주년이라는 뜻깊은 자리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선교지의 전문인 선교사로 파송되어 사역하던 중 제자 양육의 필요성을 느껴 미주장신대학교 온라인 과정에 등록하게 되었으며 열정만 가지고 사역을 할 때보다 학문적으로 신학과 선교를 알고 사역하니 좀 더 풍성한 열매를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주장신대학교의 선교에 대한 비전과 영성훈련은 선교지에서 사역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되며 미주장신대학교에서의 경건과 학문의 여정이 너무나 보람찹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터키 이스탄불에서 교회 개척 사역을 하고 있는 최상명 선교사입니다. 먼저 미주장신대 개교 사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평신도로서 교회 개척을 해나가는데 어떤 한계에 부딪히게 되어졌을 때에 미주장신대를 소개받게 되어졌습니다. 강의가 백 퍼센트 원격으로 진행되어졌기 때문에 선교지에서 학업과 또 사역을 병행해 나갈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었고, 어, 강의 한 과목 한 과목이 교회 개척을 해나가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어졌습니다. 앞으로 미주장신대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선교사들에게 귀하게 쓰임받는 학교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저에게 미주장로회 신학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많은 변화를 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성경을 보는 관점입니다. 어, 특별히 구약을 제가 공부하는 그 과정 속에서 그 교수님을 통해서 어, 이, 이 성경을 보는 관점의 문이 좀 많이 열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지 않았던 그런 부분들을 많이 볼 수 있게끔 열어준 어, 그런 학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회 현장 속에서도 성도들과 나눌 때에 어, 너무 동떨어진 어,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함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어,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비하, 여러분 잘 아시죠? 어, 제가 가르치는 그 모토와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했던 자기 비하입니다. 아, 그런 마음으로 우리 모두가 다 성육신적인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는 모토하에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저부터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요.
나는 날마다 죽는다는 그런 기본적인 개념을 가지고 가르치고 있고, 또 학생들도 그렇게 배워가고 있으며, 그 모든 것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기회인 줄로 믿고 살아갈 수 있게 그렇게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어, 한국 신학을 살리기 위해서, 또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서 이제 어, 강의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을 전해서 아파하는 사람들을 잘 도와주고 치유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성장하기를 원해서 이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미주장신대에 입학하면서 제 삶이 너무 풍요로워지고 더 감사해지고 더 어, 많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음, 하나님을 만나는 캠퍼스이고 장소이고 나의 집이다.
미주장신은 저에게 하나님이 주신 어, 이 곳에서의 선물?
제 존재에 대해서 새롭게 발견하게 해준 그러한 곳입니다.
장신이란 꿈입니다. 어, 제 꿈이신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게 어, 해준 귀한 학교입니다.
삶의 희망이라고 그럴까? 항상 여기 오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나의 삶의 활력소라고 생각합니다.
미주장신은 나에게 변화다.
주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신학 교육이 제대로 되어야 이제 교회가 부흥을 하는 것인데, 신학교와 교회는 항상 같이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가 부흥하려면 신학교가 부흥해야 되고, 신학교가 부흥을 해야 그 당, 그 당대에 교회가 부흥을 하는데, 신학교에서 좋은 사역자가 배출되기 위해서는 어, 여러 가지 여건이 에, 갖추어져야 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재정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이제 아마도 후원의 밤을 하는 중요한 목적이 아닌가 싶은데, 에, 크게 두 가지. 첫째는 기도로, 기도로 여러분들이, 에, 학교를 위해서 후원을 해야, 해야 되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둘째는 이제 아무래도 신학교라는 것은 현실 속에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에, 필요한 재정이 있어야 더 나은 교육을 에, 실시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재정적 후원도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학교를 위해서 재정적인 후원을 열심히 해주는 것이 신학교를 부흥케 하는 것뿐 아니라 이 시대의 교회를 부흥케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현하고 확장시키는 일에 기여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